아, 이걸 한번 해야 돼.
여러분도 한 삼십 분 쉬셨죠? 자, 내분점 하겠습니다.
왜 자꾸
백팔십사 쪽.
너무한 거 아니에요?
초점이 맞춰진 건가? 얘 맞춰진 거지.
글씨가 잘 보이나요?
근데 뚜렷하게 보여요.
네.
아니, 나도 뚜렷하게 보여.
이따 틀리는 거 아니야, 이따?
자, 보세요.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하고 한번 하고 갈까요?
아니요.
칠판에.
여기가 일이고요.
영이었다고 합니다.
여기가 사라고 합시다.
아, 그치? 제발 그런 불상사는 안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사죠. 자, 얘를요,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은 몇이에요? 여기 몇 칸이니 다 해서?
네.
세 칸이죠. 내분점이라는 거는 이 두 점 사이에 들어온다는 얘기야. 내분점은. 여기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네, 본.
생각하면은 어디예요? 여기겠죠.
몇 번에 몇 번이에요?
그리고 좌표는 몇이에요?
일 번.
좌표는 몇이에요? 삼이겠죠. 이 삼을 어떻게 나오는지 x라고 합시다. x. 이 점의 이름을 p라고 합시다. 이제 찾는 방법을 할 거예요, 이제. 자, 어떻게 한다고? 에이피 대 피비가 몇 대 몇이 되는 걸 찾고 싶다고요?
이 대 일.
이 대 일이 되는 걸 찾고 싶어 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은 에이피의 거리는 어떻게 표현하죠?
비엑스.
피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에.
또 피비의 거리는 어떻게 표현해요? 사 마이너스 x라고 해야 되는 거지.
에.
그죠?
에.
응? 아, 맞, 아, 아, 맞네. 아, 맞네.
보세요. 내항의 곱이 뭐죠? 내항의 곱 전개해서 씁시다. 이 곱하기 몇?
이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그 다음은요?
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 곱하기 몇이에요? 이 곱하기 x죠.
에.
내항의 곱이죠. 외항의 곱은요? 외항의 곱은 뭡니까? 외항의 곱은요?
일. X 마이너스 일.
일 곱하기 x죠.
어. 일.
그 다음에 일 곱하기 또 몇이에요?
일 곱하기 일.
일 곱하기 일이죠. 내가 이거 굳이 이렇게 쓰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다 있으시군요.
자, 이제 우리 뭘 찾고 싶은 거야? x 찾고 싶은 거지?
에.
x가 되게 만드세요. 얘를 일로 건너옵시다. 이항합시다. 이쪽을 절로 넘깁시다. 일로 넘겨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 x는 x는 뭐예요? 이 더하기 일이죠. 그죠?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쪽이 어떻게 돼요? 이 곱하기 사에다가
마이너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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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이에요?
아,
일 곱하기 일.
일 곱하기 일이죠.
일.
그러면 이제 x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양변을 이 더하기 일로 나누면 되죠.
에.
잘 봐. 이 하고요. 일이고요. 이 더하기 일로 나눈 거지 지금.
에.
분자는 뭐예요?
이 곱하기 사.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일 곱하기 일이죠.
네.
여기 이하고 일이 뭐야? 여기 이 대 일이었어.
에? 오이?
음.
음?
자, 이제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 찾아볼까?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
외부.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은 어디예요?
아니, 이건 너무.
저기 밖에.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
밖에요.
선분 에이비를 이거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 어딜까? A로부터 이만큼 떨어지고 B라는 점으로부터는 일만큼 떨어지는 곳이 어딜까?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 거죠. 이거 계산하면 실제로 삼 나오죠? 그죠? 음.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야 돼? 얘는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니? 요렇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거 이 대 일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니?
네, 맞아요.
어? 이 점이 A로부터는 여섯 칸 떨어져 있고 B로부터는 세 칸 떨어져 있으니까 이 대 일이라고 할 수 있지. 여기 실제로 구하면 몇이겠어? 칠이겠죠?
네.
근데 이 칠을 어떻게 찾을 거냐고. 지금은 간단한 수니까 찾을 수 있잖아요. 어?
공식으로.
얘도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이거는
자, 얘는요, 뭘로 가야 되는 거야?
큐 마이너스 일 대
A하고 Q.
아, 아니요?
그 다음에 Q하고 B가 이 대 일인 걸 찾아야 되는 거지.
네.
이 대 일인 걸 찾아야 되는 거죠. 그죠? 얘도 내항이, 여기, 여기 에이큐는 거리가 어떻게 돼요?
큐 마이너스 일.
와이 마이너스 일이죠.
아, Q 아니에요? 아, 맞네.
Q는 점의 이름이고 그 점의 좌표가 y예요. 그 다음에 큐비는 뭐예요? 선분 큐비는 와이 마이너스 사죠.
y 마이너스 사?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 대 일.
이것도 이 대 일?
자, 요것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이 곱하기 y 마이너스 이 곱하기 몇이야?
Y 사 사
사. 그 다음 외항의 곱은요? 외항의 곱은 일 곱하기
Y
일 곱하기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인가요?
Y.
자, 얘도요. y끼리 만나게 하기 위해서 이번에 얘가 일로 갑시다. 얘가 일로 갑시다.
네.
그러면은 y로 묶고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일로 건너가면 어떻게 돼요?
팔 마이너스 일.
팔 Y 팔 Y
아니, 계산하지 말라 그랬잖아.
왜 팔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아, 아, 그렇게요?
음.
어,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이제 뭐예요? 이 빼기 일에다가 이 곱하기 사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이죠.
그럼 또
얘네 둘이 뭐가 다르니? 얘는 내분점.
마이너스인데요?
그러네요.
얘는요?
마이너스가 붙어요.
외분점이죠. 둘이 뭐만 다르냐?
마이너스.
여기 뿔뿔, 여기 마마, 나머지 다 똑같지?
마마.
네.
놓치지 말고 들어.
네.
딴짓하지 말고. 중요한 얘기할 때 꼭 딴짓하더라 너는 이 자식아.
아니, 아니.
보세요 여기. 홈파망!
네.
홈파망!
네?
정할인?
깜짝이야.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이게 뭐 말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저기 카메라 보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A, A가 몇이야? 일이죠. B가 몇이에요? 사죠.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일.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이 대 일.
그 이, 선분 에이비를 문제에서 자 이거를 이 대 일로 돼 있으면은 A에다가 이를 쓰는 거야.
네.
B에다가 이거 순서 바뀌면 안 된다 그랬지 내가.
네.
이렇게 하라 그랬죠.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는 거니? 내분점 찾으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일. 또
설마.
이, 일을 쓰는데 자 여기 이 더하기 일 할 거야. 내분점 덧셈. 위에도 이 더하기 일 하는데 이는 좀 앞에 쓰세요. 왜? 여기다 숫자를 써야 돼. 여기도 숫자를 써야 돼. 여기는 똑같이 써도 돼. 어차피 뒤에다 쓸 거라서. 그 다음에 이랑 누구랑 곱셈 되게? 사랑 곱셈이 되게. 일이랑 누가 곱셈이 되게? 일이 곱셈이 되게.
와, 쌤지.
그 다음 외분점은요? 외분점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이하고 일이고 또, 또 이하고 일인데 이는 좀 앞에 쓰고 일 쓰는데 여기는 외분점은 다 마이너스 하라 그랬지.
마이너스가 붙어요.
그리고 이랑 또 누구랑 만나요? 사. 일이랑 누가 만나요? 일. 얘가 내분점. 얘가 외분점. 얘는 공식이 왜 이렇게 나왔습니까?를 물어보는 일은 거의 없어. 니네한테. 그냥 없다고 보면 돼. 백 퍼센트 없어 이거는. 백 퍼센트란 말 잘 쓰지 않지만 거의 없어요.
왜요? 생각이 너무 많나?
거의 없어요. 이 공식을 이용해서 더 어려운 걸 풀으라고 요구하는 게 훨씬 많지. 이 공식을 설명해 주세요? 없어요.
쉬워서 그런가?
근데 너무 쉬워요. 이거 말고도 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어, 조금만 내주시지.
자, 이제
아, 이거 주기적으로 확인할.
이거는 X축만 있는 거지.
아, 이게.
그러니까 X축만 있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생긴 거면 어떻게 해야 돼요? X좌표도 있고 Y좌표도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가 엑스 원, 여기가 와이 원, 그 다음에 저기 B가 있어서 엑스 투, 와이 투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니, 이거 마스크가 자꾸 벗겨져요.
자, 이 거리를 구하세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해요?
피타고라스.
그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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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거리가 아니라 이 두 개의 이 대 일 내분점을 찾으세요. 이, 이 대 일의 내분점. 이 대 일의 여기가 몇 콤마 몇인지 찾으라고. 이런 식으로 낼 수도 있어, 이제.
그걸 어떻게 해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내리면요.
아.
여기가 이 대 일이에요? 그럼 여기도 이 대 일이에요. 이건 이 학년 이 학기 닮음 때문에 되는 거예요. X좌표끼리 그냥 계산하세요. 이 대 일을.
아.
그 다음에 Y좌표는 또 어떻게 찾아요? Y좌표는 또 어떻게 찾아요? Y좌표는 또 어떻게 찾니? 여기가 다시 이 대 일이에요.
아?
Y좌표끼리 이 대 일을 또 찾는 거야. X좌표끼리 계산하고 Y좌표끼리 계산해서 각각 쓰면은 이게 끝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저거 저기서부터는 닮음이야.
절대검 처방해요.
자, 그 다음에 백팔십육 쪽에 삼각형의 무게중심.
백팔십육 쪽이요? 아.
응. 식사해요.
카메라맨.
네. 끊었다가요?
네.